안 찍었어 우리.
난 오바지.
할 말 없잖아 이 새끼.
씨. 난 오바지.
할 말 없어.
나는 씨.
오바인 이유 설명해봐 그럼.
진지하게 자기가 넣냐고 물어봤어.
정호가 크로스 한 건데 정호가 자기가 넣냐고 물어봤어.
상대 상대 자살골 나왔어.
야 그렇게 원투 좋아.
방심하셨어, 방심했어.
야 그냥 이렇게 할 거야 그냥 픽판 하러 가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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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시티 마냥 세 골 더 맞는다.
화나가지고.
뭔지 알지?
야 이거 거의 그 소튼 경기 아니냐? 9대0 나오는 거?
맨시티 상대로 한 골 넣으면 네 골 쳐맞는 거 알지? 지금 그런 느낌이야.
한 골 넣었어.
자책골. 아, 정호 크로스인데 자, 상대 골
정호 골, 정호 골. 정호 크로스.
정호골로 해줘. 이런 날 정호골로 해줘.
정호 골 해.
골은 좀 그렇고 어시로 하자.
형 먹고.
어, 골은 좀 그래.
누가 봐도 골은 아니야?
골은 좀 그래. 이거 골로 하면 그 키퍼가 억울해 지금.
야 좋다. 우와 나이스 홍기. 야 이거 잡아야지.
야 야!
야, 이걸 쳐? 아무도 없는데.
야 무서워 야.
야!
어, 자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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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인 줄 알아.
저 새끼 입력이 출력이 잘못됐는데? 출력이
자기가 손흥민인 줄 아는데?
아니 저걸 왜 저기서 왜 때려?
그러니까 상대가 좀 괘씸하게 쳤는데 오 저게 저게
오.
좋아.
슛이지.
그래.
아빠 뒤질러 왔다.
저게 슛이야.
맨 맨손이시야?
아니 아니 장갑 있어.
맨손이야 맨손.
야 정호가 차는 거 맞아?
장갑 있어.
아 뭔가 끼긴 했다.
저거 그거 아니야? 못 간 거 아니야 저거?
그런 거 같은데? 그럼 더 아플 것 같은데.
오! 오.
오 나이스. 아 까비.
어, 뭐 죽여봐. 야.
오, 왜 어디다 어디다 줘?
호미 수비 지금 아니야?
야, 거기 저걸 저기서 차네. 쟤는 까방권, 까방권이 뭐야, 씨발. 그냥 까 그냥.
오, 아 저기 저걸 저기서 차 진짜로?
상상도 못했다. 그냥. 진짜 좋아.
어, 야 이거 양호. 나였으면 그 네이마르 트래킹 한번 했는데. 뒷발로 진짜.
이걸로 하는
루이스 디아스 트래킹?
더 잘하면 50%도
잘하면 뭐하노? 잘하면 뭐하?
리버풀의 쿼드러플 막아줘서 고마워.
개 좋아.
쿼드 쿼드러플은 무슨 씨발 하나 탔어.
쿼드러플은 뭐야? 하나밖에 못하지 않냐? 아, 두 개 땄구나. 두 개 땄잖아.
FA랑 카라바오?
리그, 어.
몇 쳐주냐?
Treble을 막아줘서 고마워.
몇 쳐주냐?
매년 내년에 카라바오 우승하면 이뻐 날뛴다?
그럼 테나는 씨발 좀 하지. 테나가.
야 수비 말 좀 해.
아마 저기 안에서는 지들끼리 하고 있을걸? 우리한테 안 들려서 그래.
준서 10분 되면 바꾸자.
어.
아, 네 알겠습니다. 격려를 그렇게 해줬대잖아, 김태진이.
근데 우리한테 안 들려서 그래.
야, 근데 저 사이에서 얘네 상대 패스는 말이 안 돼.
어, 들었다. 그, 그것도 안 나오시네. 바뀌었네. 안 나오지.
지금 지금 심판팀.
이번, 이번, 크루처로 바뀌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파란색이야?
아니야, 저거 다른 사람. 키가 남지.
저 파란색 옷이었는데?
야 옷을 바꿔 입는데?
나이스.
지금 지금 핑크색 옷이 월등히
원가! 한번 까!
야 이거는 까먹고 없애 없애 없애.
아, 아까 반건, 반건, 반건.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저기 파란색 옆에
어 저기 저기 다리 다리 긴 사람.
와.
영빈 잘했어.
지금 하이웨스트네.
10번 아니야?
저기 가운데 저 파란색
상대 10번?
10번이 후배야 10번.
어.
저 사람이 파란색 바지가 진짜 그냥 어 그냥 진짜 씨발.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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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세미로 형제.
괴물이 하나 둘이 아니에요.
김동현 알지? 그 동현이 동현이 닮았어. 동현인데 축구 존나 잘하는.
정도면?
동현이 알지? PC방 가면 소리 존나 지르고.
아유.
동기지 말고 따로 또 있어? 그런 애가?
동균이 동균이 맞아.
그냥
동현이가 이름이 존나 헷갈려. 딱 동균이 같아. 처음에 봤을 때 동균인 줄 알았어.
와, 미쳐버리겠네.
근데 동균이가 축구도 하네.
얘가 우와. 자기가 존나 잘해. 저 사람이.
이들이 진짜 진짜 잘해.
성원.
어, 근데
맨날 먹이던 그가
무슨 기분인지 바로 깨달았어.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아까 형빈이가 물어봤는데 어 페이크인데 이거?
와우. 차동균이.
정우 오늘 잘하는데?
어, good.
정우 잘하고 있어.
아, 나 형빈이가 물어봤거든? 근데 반반이다.
물어봤어?
형빈이가 형빈 앞에.
뭐 현준이도
그 친화력이 좋아요. 그 괜찮은 척 근데 저기 끝에서 검사 제일 잘하는 사람한테
제일 잘하는 사람? 그 사람한테 물어볼 만해.
원래 제일 잘하는 착한 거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와우.
Oh my god.
형빈 녹았는데?
마음이 다치는데 이러면
야, 이 좋다.
너무
오.
아, 너무 자빠지, 자빠져야지.
넘어졌어야지. 넘어지면 한 번 더 불어줬을 텐데.
그러니까 잘하면 불어주시는데 우리가 이미 두 번을 혼났기 혼납혀줬기 때문에 아 주실 수도 있다고.
PK도 쿼터제가 있거든.
아, 그래 PK 쿼터제에 입각해서
공 바싹 좋아.
동균이 와 역시 동균이. 한번 해봐.
이럴 때 받아야지.
분명히 하는 거야.
야, 성원 저것 때문에 막혔다.
아우 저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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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달리기가 존나 빨라.
존나 빠르다 진짜.
그리고 정국이 슈팅 패턴이 진짜 맞추네.
그거 아니야? 그 크로스 올라오는 거 달리로 딱 해서
그래.
어
그,
올려주고
그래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 안 돼.
그거 맞추기도 어려운 거거든.
나였으면 바로 그냥 내 위로 와가지고 다리 찢어서 햄스트링 나가지.
나 했으면 열심히 뛰는 척만 하고 잘 못 잡을 거야. <laughs> 경합하는 척만. 뒤에서 보면 열심히 하는 걸로 보이거든.
태- 태자우 안 맞을 정도만.
뒤에서 보면 아 속도 차이 속도 차이 뒤에서 보면
태자우 안 맞을 정도만.
저 정도면 잘했다.
속도 차이.
그럼 저거 그런 거 실수하면 은서 괜찮아 좋았어 이런 거 들려온다고.
애썼다 애썼다.
아, 너무 괜찮아.
너무 좋아. 손도 좀 써야지. 이런, 이런 날은.
축구 원래 손으로 하는 거야.
이런 날은 손도 좀 써야지.
선수가 좀 쉬어야지.
어, 나이스 종민.
나이스 현민이다.
따라가 따라가 나이스.
존나 빠릿함. 인신이가 돼 인신이.
간다. 빨리 하자.
Oh my god 또.
반다이크 했어요.
넉넉히 나간 줄 알았는데.
진짜 그 그리고 역 깎아차니까 확실히 바운드 하면 죽어.
너무 멀리서 때려서 들어간 거야. 멀리서.
죽어. 반다이크 킥이 씨발 이렇게 나오는 와.
내가 역시 씨발.
아예 사커킥 맞아야지.
예.
와 녹았다.
이거 현빈 디아나.
아, 이거 알로 오.
좋았다.
우리도 우리도 할 수 있잖아.
좋았다.
아 좋아.
우리가 하고 있네.
형준이 잘한다 스트라이커. 성격.
M, MT 때 주제? 제 맘대 형제?
그거 하지 말자. 나이도 먹었는데 무슨 싸우고 그러면 진짜.
내가 내가 그러면 내가 먼저 의견 피력해 그러면 지금?
그걸 유- 아니야 어차피 다음 주 금요일 되면 또 풋살하면서 화기해.
뭐. 아 먼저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선 하지 마.
여기서 하지 마.
술 먹고 다 잊어버리는 거야.
촬영 중이구나.
어, 술 먹고 다 잊어버리는 거야.
진짜 믿더라 하세요.
박용준 씨 그 알코올 치매로 다 가는 거야.
증거가 남을 땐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어, 또, 형또 그 노하우도 있고 되는 거야.
새끼들은 심했어 근데.
형민 형민 좀 삐지.
왜?
주지 마. 어, 그러게. 다리 진짜 길시다. 저런 거 맛없어. 이런 게 맛있어. 맛있는 건 이런 거야.
받아줘, 니들. 저거 즐겨, 씨. 저거 즐겨.
즐겨. 예, 말고기야 말고기.
말이 잘 안 팔리잖아 요즘.
Good. Nice 패스. 나이스.
엉기야! 야 거기서 차야지 거기서는.
아. 아니 근데 저거는 저거는
야.
오 끌었어 끌었어.
야 저거 다 알고.
아이고.
이겼는데 그래.
민준이 존나 잘한다.
존나 잘하시네.
신준모 이바였으면은 레전드.
아, 다섯 씨발 아차타한테 친구됐는데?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안 사주네.
야 사인 up 받자.
인스타에 브라질 때 만난다 하면서 올리면 모르는 애들은 어 어디서 만났어?
카세 카, 카세미로. 카세미로 아차산에서 카세미로 만나면 슬픈다.
잘 모르는 이름 막 기마랑이스 이런 거 해가지고 파케타 이런 거 하면 그냥 어 씨발 실물로 보네.
김말랑이.
파케타 근데 그거 봤어 티익스프레스 존나 귀엽던데.
존나 이거 하던데 안 좋다?
그냥 외노자야 진짜.
진짜 진짜 그냥.
표정이 표정이.
안전모자 하나 쓰면 어이
야 정우 잘 찬다.
오오오 맞은 거 아니야?
와 최준기.
민준이 저거 나가겠네.
나가 그냥 너 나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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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다시 다시 다시.
올라와!
이거 왜 그렇게 했을까?
그냥 와서 하면 되는데.
하면 그럴 수밖에 없어.
버스로 돌아가야 돼.
생각인데?
돌아간 거야 그래서.
오.
홍키 저 유니폼 진짜 볼 때마다
이게 뭐야? 시프트 위야.
위 위요 위맨.
쟤 뭔데?
앞에
어?
피파포 그거 그거 아니야? 앞에?
앞에 커민데.
바삐 커멘트야.
이런 짱이 진짜 아니
요즘 저하러 오셨어. 코너킥에 디비디.
요즘 연습 중이신 것 같은데.
여기도 써먹어.
이런 날에 잔뜩 써먹을 수 있으니까.
숙여내지.
우리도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근데.
얘네도 끝나면 평점 매기기 같은 거 하냐?
우리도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우리도 못해 우리 기복이 안 돼서.
의미가 있을까?
저분은 선출이네. 그 명령하는 게 딱 선출 한 명 검거 완료.
아.
지금 공 잡은 사람은 선출이 심한. 출신이 아니라 지금 선수야 그냥.
야 근데 선
오.
이강호는 이강호야.
선수 이거보다 더 잘한다는 거
당연하지.
원터치 홍기.
아이고 아이고.
나였으면 막아주겠다.
Nice nice nice.
됐어 됐어 됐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안 뺏겼어.
아니야 킥 안 되면 킥해도 돼. 나이스 킥.
오.
얘 좁은 데서 삼각 패스가 좋대. 와, 와 이거 봐, 씨.
초반 말고
와 저기서 또 저.
초반 말고는 전방 압박을 막 그렇게 하진 않아.
힘들어 힘들어
왜냐면 어차피 공이 저쪽에 있거든.
근데 그러면 우리가 돌리면 되는데 그냥 뭐 오기만 하면 쫄아가지고 차버려.
그래 강호처럼 안 뛰어도 돼. 강호 안 뛰라니네. 안 뛰면 할만해. 그건 아니고 안 뛰면
안 쫄면
우리 거 하고 먹히겠지.
그치.
그치.
어? 좋은 건 좋은 거지.
그게 낫지.
걷어내는 그러니까 뻥 차면 이제 시간을 끄는 거지.
봐봐.
저 달리기 빠르다.
다 와, 씨.
나이스 종민.
아니 그 턴도 피파에서 의도되게 턴 하는 것만 터치 하나.
우리 이거 카메라 절로 옮겨놓자.
우리가 여기로 가면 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저쪽으로 가자.
바코트 아니야, 바코트.
야, 준서 몇 분이야? 바꿔야 되지 않아?
어 지금 13분이요.
더 열받게 하기.
지금
야, 가서 노가리 깔아.
감사합니다요.
뛰고 하면
아 존나 잘하는데 많이 차본 느낌이야.
합이 다 맞으니까.
어우 야 이거 좀 아프겠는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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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이게 안, 이게 왜 또 절로 가지?
어우 이것도 좀 아프겠는데.
논란이 있겠는데?
이거 책임이 많이 아프.
저 시간 끄는 거지 이제.
더 먹히면 안 돼.
등 맞았나?
등 맞은 거 아니야?
허리는 등이야.
얼굴 맞은 거야? 얼굴 맞은 거야?
얼굴에 저 소리 났으면.
얼굴에 저 소리면
성형이지. 얼굴 저설렸으면 씨.
오케이.
어 진짜? 진짜 얼굴 맞았나 본데?
어우, 아, 나 얼굴 맞은 거 같은데? 등 맞으면 안 아프대.
등, 등 맞으면 더, 아, 등 맞으면 더 벅 소리 나는데.
씨, 등 맞으면 숨 숨 숨 한 5초 못 쉬어. 여기 이제 폐, 폐 허파 쪽 쳐맞으면 <laughs> 해가지고 순간 숨 못 쉰다고.
홍기, 아까 왜 그렇게 쳤어?
어?
아까 너
나도 나 까맣고 있는 줄 알았어.
너,
그건 한 10개 치, 10개 치야. 그거 출첵 많이 해야 되는데?
너, 너 감겨서 이렇게 들어가는 상상했지.
박주영 알지?
어, 그러니까 아, 아스날전.
벵거가
저 새끼 그냥, 저 새끼 그냥 10하고 나왔는데?
나도 박수 박수 칠 준비하고 있었는데.
휴가 얻었을지도. 어, 야.
어디 맞았어?
아 머리 맞으셨어요?
어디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한골 막은 거지? 들어가는 거였지?
너가 시간 벌어서 너가 시간 벌어서 한 골 안 먹힘 이제.
들어간 거였지?
어, 들어갔어.
그럼.
어우 존나 아프다 근데.
뭔 패스지?
됐죠? 오. 뜰벌. 아 근데 방금도 원터치가 씨발. 아까 아웃사이드로 찼는데
와, 종민이 오늘 잘하는데?
쟤 왜 이렇게 잘하냐? 내가 말했잖아. 쟤 다른 사람이라고.
아, 근데 그,
진짜 다른 사람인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정호도 잘하,
종민이 형제 있냐? 씨발 숨겨진 형제 있는 거 아니야?
중대, 중대 총장배에서 똑같던데?
정호도 잘하던데? 정호도 잘하는데.
정호도 이렇게 상대가 잘하면 잘해.
그래?
어. 진짜로 오늘 잘했어.
오늘 진짜 잘해.
저 자리에 뒀을 때 저 정도 할 수 있는 사람 많지.
많긴 한데.
없진 않지. 잘하고 있어 근데.
많긴 한데 잘하고 있다는 거잖아 어쨌든.
잘해. 잘 맞고 있어.
어, 너 띵하네. T1 졌냐? 병신 새끼들.
졌대.
아니 끝났냐?
약간
어쩌면 역전승 했을지도.
디아나! 까지래. 아고라 사인에서.
20만 조금 들어갔어?
저 새끼 뭐하냐, 양 오늘.
어? 아 오늘
음, 들어갔나?
동민이가 동민이가 쌉 잘하는데.
주면 안 돼, 영어로 같이.
때려야 되는데 이거 이러면 그냥.
그러니까 너무 늦었는데?
그치?
Oh my god. 칭찬 칭찬 괜히 했다.
이게 동민이를 때려야겠는데 이거?
어, 좋았는데?
뭔가 어, 데자부.
우리 혹시 한 쿼터 더 남았냐?
응. 근데 방금 슈팅 들어가는 거였냐? 택도 없었냐?
그 재원이 막았을걸?
아니 골대 안으로는 향했어?
골대 안으로 안 갔어?
들어갔다고 했는데.
오 좋아 좋아.
이럴 때 때려야지 까먹고 써야지 이럴 때.
때려 때려.
그냥 때려.
뭐해?
그냥 뭐 이미 늦었어.
아유. 아까 때리.
사이드 맞다 이거.
인정. 인정.
까비.
Agree.
형빈아 좋아 자신감 있게.
저거 뛰면서 때리는 게 쉽지 않거든.
그치.
너무 늦었어 그리고.
근데 사람을 때리는 건 쉽거든 민성이처럼.
나 그래도 상대가 상대가 존나 강하면 안 때려.
무슨 오랜만에 축구하러
내가 더 맞아도.
딱딱 떨어진다 진짜.
아니 한 여섯 명 정도는 롱킥을 잘 때려.
여섯 명이 선출이래.
진짜. 한
실제로 여섯 명이 선출이래.
여섯 명밖에 선출이 아니에요?
네가 물어봤어 이미?
반, 반, 반반이래 반반.
형빈이가 물어봤어.
그럼 여섯 명이 선출인 거야.
형빈이?
야,
근데 보통 반반이라고 하면 여덟 병까지 될 것 같아.
반반이면 이제 한 반 중에 한 반이 다 온 거지.
내가 봤을 때 한, 한 여덟 명.
어.
아 전체 팀의 반 중에.
그렇지. 어 그렇지 않을까? 약간 의미하는 바가
저 22번도 개 잘해. 저 22번 진짜 개잘 잘해.
22번 키 큰 사람? 지금 지금 공 잡은 사람인가?
존나 간결하게 잘함.
아니 지금 왼쪽인 사람.
지금 여기
안 나왔다.
아니 근데 아니
정호 옆에.
이거 패스 뭔데?
잘하는 사람이 다 똑같이 생겼어.
그리고 다, 다 문신 써가지고 다,
어, 그니까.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다 헷갈려.
무신, 무신 다 비슷한 인식.
그 선, 선출상이 있나 봐.
나도 문신하면 잘해지냐?
99번 저 선수도 정말 잘해.
동균이? 저기 저기 동균이 뛰잖아.
아, 저 형님도 잘하시지.
동민이 축구 배워가지고 지금.
동균이가 축구하면 승원이보다 잘하지 않을까?
야.
야 그거 안 돼.
마스터하는 것 같아.
저 형님 앞에서 그런 짓 못해.
골키퍼도 존나 알리송 같네.
정신 못 차렸을 때쯤 한번 연락해서 혼줄 나면 좋겠다. <laughs> 한 1년에 한두 번씩 정신 못 차릴 때. 리브레 형님들.
우리랑 같이 더 이상 안 했을걸?
응? 아니지, 여기는 이제 할 데가 없지. 이렇게 잘하면 다시 안 하지.
저기도 잡아놓고
분기당 한 번 좀 많고 반기당 한 번.
1년에 한두 번.
원터치로 저렇게 돌려놓는다.
너무 잘할 때쯤. 근데 그게 맞잖아. 그 저번에 뭐야 하남에서 졌을 때 지는 거보다 이렇게 지는 게 낫잖아. 그게 맞지?
아이고.
당신 선수 안 좋은 선수들이
와 들어갔다.
와.
아니 왜 이렇게 잘하냐?
44번 선수가 존나 잘해.
야 영상 영상 삭제해라.
개인 개인 소장 하자 이거.
이거 흑역사야.
아니면 우리 바꾸자. 아크로리버 흑, 아 백.
그리고 백. 그전 영상들까지 다 검은색이었다가.
유니폼 새로 맞춘 기념.
첫 경기
그리고 빨리 흰색 맞춰.
상대팀 흑.
빨리 흰색 맞죠? 빨리 흰색 유니폼 빨리 하나 사.
비슷하게 최대한 이름도 바꿔.
뭘로 바꿀까 우리?
아크리 아크리브레.
리브레로. 아까 리브레. 오 이게 서동우의 서동우의 천재성?
봐봐 봐봐. 화이팅은 정도.
오 됐어.
됐다.
서동우의 천재성?
와!
이겨 이겼는데 거의? 그건데?
와, 이거 저 정홍기 오늘 존나 잘하는데 근데?
야.
1승 99패 너 축구 못하잖아.
저 새끼 세진 게 아니야?
1승 99패 너 축구 못하잖아.
야 우측 김정호 정홍기 라인 뭔데?
오늘 김정호 정홍기랑
야 씨.
야, 근데 정홍기 오늘 잘한다.
정호 좋아 화이팅 한 번 더 해봐.
가자! 가자!
웃으니까 골반 아프네.
야 형민 좋아 형민 좋아.
삐지. 형민 뒷모습이 삐졌는데?
아니 저게 감겨가지고 저렇게 들어. Oh my god.
와 저거냐?
야.
아 씨발 뭐야?
아니 저게 터치가
속도를 살려서 저렇게 터치를 하네? 와 진짜 씨발.
아 진짜 저렇게
어
진짜 사진 찍은 다음에 브라질 선수들 만났다고 구라쳐야겠다.
아니 이거 좀 피부 보정해가지고 까맣게 만들면
그래 그 브라질 애들 다 문신 있어가지고 진짜 그럴듯해 보여.
피부톤만 바꾸면 되겠네.
실타만 진짜 쏙 건드리면 이거 브라질 국가대표와 연습 경기 한 판.
살면서 하, 다시는 못할 경험.
어 나이스.
용인 에버랜드에서 한 판 승부. 아 저 새끼 존나 빠르긴 하다 근데 진짜 무식하고 <laughs> 진짜 그냥 무식하다는 말이 참 잘 어울려.
아니 패스를 어떻게 저런 식으로 하냐 오늘.
잘 연결됐네.
동호야 옵사이드야 너.
아 괜찮아 괜찮아 안 불어줘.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그 할당지로 안 불어준다고.
할당제야?
<laughs> 할당지 옵사이드 하면 할당지에 걸려 쟤는.
옵사이드 할당제.
이거 봐줘?
봐주지.
아니 동균이 형님이 진짜
동균이가 진짜 개잘해.
국밥이야 진짜.
동균이 트레이닝 하더니 진짜 축구 트레이너였네.
아이고.
이걸 김정호?
가냐?
설마.
아, 잘 뺐어 잘 뺐어.
좋아 좋아. 정호야 천천히 아니, 빨리 와야 돼. 천천히 하면 안 돼.
아니야 끝나.
끝났대.
연재도.
헛다리를 짚네.
김현주 거우 보는 거 아니야, 진짜?
쟤 빼야 돼 이제. 할당량 다 썼어.
나 못될 것 같은데. 힘이 안 나.
왜 지금 우리 너 정원아 안 뛰어서 그래.
그 그냥 너 삶의 의지를 잃어서 그래.
아프면 어찌지 더 정신 상태.
힘내라.
<laughs> 내가 우리 응원해 주시는 거잖아.
야, 저런 건 정, 정신이 더 사나워.
야 이거 좆됐다.
오, 야, 이건.
어우
그, 그 그거였는데? 1승일 텐데.
아니, 이건 심했는데?
뭘로 쳤어?
막
이렇게 밀은 거 같아.
강호야? 양호야?
양호 형 밟은 것 같아.
밟으면서 얼굴을 쳤어.
야, 너 죽었는데?
영매 고생했다.
양호 피들스틱.
어, 일어났다.